에이치씨엘이랑 엔에이오에이치는 잘 구했을 것 같아.
네.
그쵸? 이건 너무 쉽죠?
네.
어. 지금 어, 하나는 에이치씨엘 염산이고 하나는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했는데 지금 pH가 얘가 얘보다 작으니까 얘가 당연히 산성이고 얘가 당연히 염기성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가가 에이치씨엘이 되겠고 나가 이제 엔에이오에이치겠다라는 건 쉽게 이제 예상이 되실 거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x랑 y를 구해야 되니까 이 x랑 y를 가지고 식을 세워서 이제 예, x랑 y를 구해야 돼요. 근데 이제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면 이게 지금 pH로 나와 있으니까 이제 pH에 관련된 식으로 바꿨을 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 얘 몰농도 한번 먼저 생각해 보시면 얘가 이제 pH가 x면 얘는 이제 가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얘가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x 몰 농도가 되는 거잖아요.
십 마이너스 X. 네.
그리고 얘는 어 죄송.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어차피 얘랑 이 얘 농도랑 얘 농도랑 이제 어 이제 피오에이치랑 pH의 합이 이제 십사가 돼야 된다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피오에이치가 십사 마이너스 x일 거거든요. 그럼 똑같아요.
네.
그럼 이것도 십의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게 몰농도가. 그쵸?
네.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이 이제 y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몰농도에다가 부피인 십 밀리리터를 이제 리터 단위로 곱해주면은 양이 되겠죠.
네.
근데 여기 이제 어, 부피를 곱해주시면 부피가 이제 리터로 바꿨을 때 영 점 영일 리터잖아요.
네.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x 여기다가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더 곱했을 때 얘가 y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식 하나고요. 자, 두 번, 두 번째, 이제 나로 관, 나에 관련해서 식을 한, 한번 세워보면, 지금 나에서는 어, 피오에이치가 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요.
네.
마찬가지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삼 엑스 몰 농도가 되겠고, 어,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 네, 이만큼인데 이제 부피가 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영 점 일을 곱해서 여기에 십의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 얘의 얘에다가 어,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더 곱해줬을 때 뭐가 돼요? 십의 구 제곱 곱하기 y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얘랑 얘를 이용해서 한번 얘에서 얘를 나눠주면 어떻게 되나요? 얘에서 얘를 나눠주면 계산해볼까요? 일로 일로 와서 그러면 지금 이 지수만 보세요. 그럼 지수만 보면 어떻게 되죠?
네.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삼 엑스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오에 플러스 삼 엑스인가요?
네.
네.
어, 그러면 마이너스 십오에 플러스 삼 엑스가 어, 되는 거고, 이게 십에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십에 구 제곱 곱하기 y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얘는 십에 마이너스 십사, 아, 십육이죠.
네.
네.
십육이고
플러스
플러스 아,
플러스 x, 얘가 y죠.
얘가
네.
네.
그럼 이거를 나누면은 여기서 이거 뺀 값이 구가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어차피 y가 나눠지니까.
네.
그러면은 얘네들 나눠볼게요. 그래서 나눴을 때 그러면 여기서 이 값을 빼볼까요? 빼보면 어떻게 되죠? 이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은 구가 되는 거예요.
구,
네.
맞죠? 그럼 x는 얼마죠?
사요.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y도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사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십오 제곱 플러스, 어, 십이니까 얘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죠.
네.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인데 십의 구 제곱 곱하기 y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니까 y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x랑 y는 이 식을 세워가지고 풀면은 한 번에 나오는 거였어요.
음,
그럼 이제 디귿은 나에서 얘의 몰농도가 이거냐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제 뭐 다 구한 거나 마찬가지인 게 x가 지금 pH 여기 가에서 pH가 사고 여기는 가, 이 나에서 지금 pH가 십이기 때문에 pH가 십이면 피오에이치는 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니까 당연히 얘가 아니라 십의, 그쵸?
마이너스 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몰농도가 돼야 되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팔 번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는 거고요.
네.
자, 구 번을 보시면은 구 번은 지금 아까 실수한 거죠?
네.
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제 이거는 되게 이제 빨리빨리 풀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지금 어, 너희는 어, 어떤 방법으로 풀었어?
너 먼저 해.
나? 나는 그냥 배수대로 했는데.
어, 그렇구나. 저는 이렇게 뭐 일 대 십의 네 제곱이잖아요.
네.
그냥 반을 갈라서 뭐 산성은 뭐 이 더하고 N 이 빼고 그렇게 했어요.
그쵸, 그쵸. 응, 응, 응. 응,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주의점은 반대로만 안 하면 되는 거야.
음,
어, 반대로만 안 하면 돼. 이게 이제 어차피 피에이치나 피오에이치로 넘어갈 때는 이게 마이너스 로그이기 때문에 이게 반대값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몰농도 계산하실 때는 그거를 이제 반대로만 생각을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어, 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피에이치랑 피오에이치가 칠, 칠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중성이겠죠.
네.
얘는 당연히 중성이 pH가 칠이고 피오에이치도 칠인 중성 상태가 되겠고, 가 같은 경우에는 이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가 만 배 크면 되는 거니까 어 이제 반대로 피오에이치로 전환이 됐을 때 피오에이치가 pH보다 사, 사만큼 작아야 돼요.
네.
그쵸? 그래서 구 대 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겠고요. pH 구, 피오에이치가 오여야 농도가 만 배 크겠죠. 그리고 이것도 똑같아요. 칠, 칠 했는데 얘가 백 배 커야 되니까 얘가 두, 이만큼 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해서 십사가 돼야 되는데 이만큼 작아야 되니까 얘가 육이고 얘가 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pH 육이고 피오에이치 팔. 이런 식으로 빨리 찾고 가의 pH가 십이다 틀렸고 나의 액성은 중성이다 맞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농도는 가대 다가 십의 세제곱 대 일이냐 라고 했는데 가에서는 지금 피오에이치가 어 지금 오기 때문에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 몰농도가 되겠고요. 다에서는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 몰농도가 되기 때문에 이거 대 이거는 십의 세제곱 대 일이 맞죠.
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은 답이 뭐 나왔다고요?
이 번. 나는 일 번.
저는 기억 니은이 확실히 아니라서 아직 디귿을 풀진 못했는데 이 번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맞아요. 이 번이 답이에요. 어, 이거는 일단 기억, 이 A는 지금 얘부터 먼저 보시면 얘가 몰농도, 이제 염산의 몰농도가 A이기 때문에 이제 얘부터 먼저 보시면 지금 이 얘 몰농도분의 얘 몰농도를 했을 때 이 십의 십 제곱이다. 음.
음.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 pH가 피오에이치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네.
음,
그쵸? 작아야 이게 성립하잖아요. 그럼 얘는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몰농도, 그 다음에 얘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몰농도여야 이게 성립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춰보고 어 맞네. 그러면은 pH가 이고 피오에이치는 십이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제 어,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가 나왔기 때문에 A는 바로 영 점 영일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영 점 일이 아니고 영 점 영일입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나에서, 나에서 보면은 지금 이게 나 맞아요? 가, 나, 가, 나, 나 맞죠? 네네.
네.
이게 가고 이게 난데, 어, 지금 나에서 보면은 여기 십 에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가 십 에이 몰농도이기 때문에 얘의 몰농도는 얘가 영 점 영일이기 때문에 얘는 영 점 일 몰농도가 되겠죠.
근데 이제 엔에이오에이치니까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농도 영 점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P, 여기서는 지금, 여기서는 지금 pH가 이고 피오에이치가 십이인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피오에이치가 몇이에요? 영 점 일 몰농도니까 피오에이치가 일이고 pH가 십삼이 되겠죠.
네.
네.
그쵸? 그러면은 나의 pH는 십삼이고요.
음.
가의 pH는 이입니다.
이.
그럼 이분의 십삼이 육보다 작은 게 아니죠. 그래서 틀렸고요.
네.
디귿, 나의 물을 넣어서 백 밀리리터로 만든, 그럼 이제 아까 그 희석한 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물을 넣어서 백 밀리리터 만들었다.
음.
지금 십 밀리리터인데 백 밀리리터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제 농도가 십분의 일로 묽혀진다는 거니까요. 그럼
네.
네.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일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영 점 영일 몰 농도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지금 엔에이오에이치 몰농도 영 점 일 몰 농도인데 이게 이제 십분의 일로 희석돼서 영 점 영일 몰 농도가 되니 이 안에 들어있는 영 점 영일 몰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안에 들어있는 엔에이 플러스의 몰 농도 또한 영 점 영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얘가 지금 희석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럼 얘는 십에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십이 제곱 몰농도가 되는 거고 얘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몰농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 십의 십 제곱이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 번.
A를 잘못 구했어.
나도요.